자, 오늘 첫 순서는 우리 입, 치아.
네.
이거 오복 중에 하나라고 안 합니까? 이 오복 중에 하나인 치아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오늘은 그중에서도 돌출입, 이 돌출입에 대해서 확실하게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헤치는 게 아니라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돌출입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치의학 박사입니다. 박현정 원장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말이죠. 이 뭐 치아 하면 뭐 여러 가지 관리할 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잘 관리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자, 오늘 첫 질문은 이걸로 드리겠습니다.
네.
예.
<laughs> 오늘 지난주에는 저희가 주걱턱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번에는 돌출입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미리 공지를 좀 해드렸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음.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주걱턱의 경우에는 아래턱이 집중적으로 이제 눈에 보기에도 눈에 띌 정도로 많이 전달되어 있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옆선에서 봤을 때 얼굴의 중간 부분이 조금 이렇게 평평해 보이고 심지어는 반달처럼 보이는 그런 얼굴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네.
근데 돌출입 같은 경우에는 입 주변이 위아래가 모두 불룩하게 나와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제 가수 이미자 선생님 같은 경우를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은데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분께서 돌출입 치료를 받으시면 많이 예뻐지시겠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 외관상으로 봤을 때 사실 우리가 방송 들어가기 전에도 잠시 수다를 좀 떨었잖아요.
음. 예. 예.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조금씩 나와 있는 게 돌출입 아닌가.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어느 정도가 병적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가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는 심한 돌출입인 경우인데요. 평소에 이제 편안하게 있을 때 입술을 다물기가 어려울 정도로 이제 입이 돌출된 경우죠. 이때는 치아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잇몸뼈까지 돌출이 된 그런 경우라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 공통점이 있는데, 자기는 화가 나지 않았는데도 사람들이 화가 났냐,
예. 음.
맞아요.
뭐 기분이 안 좋으냐,
아,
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이제 떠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우리가 보통 뭐 화나면 화났냐고 삐쳤냐고 할 때 입이 닭발이라 나왔다고.
네.
<laughs> 맞아요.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이제 느껴질 때 이걸 돌출입이다.
오해를 하신다는 거죠, 다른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네.
그래서 돌출입이 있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치열 자체가 이제 상대적으로 좀 비교적 가지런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있겠고. 예.
그래서 치아는 가지런한데 본인이 느끼기에는 이제 문제가 있다, 부정교합이 있다 이렇게 느끼지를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실제로는 이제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되겠죠.
음. 예. 음.
네.
우리 주변에서 보면 말이죠. 이 치아가 고른 분보다 고르지 않은 분들이 더 많아요.
네, 맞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단은 가장 이제 대표적인 이유는 이제 공간의 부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예.
그래서 얼굴뼈, 잇몸뼈의 공간이 그 치아의 크기를 모두 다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충분하지 않다는 거겠죠.
음.
그래서 치아들이 겹쳐서 나기도 하고 앞으로 쓰러지기도 하고 그렇게 나는 것입니다.
이게 뭐 후천적인 원인도 혹시 있나요?
예.
그렇죠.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원인을, 돌출입 원인을 말씀드리면은 이제 얼굴형의 문제겠죠.
예.
그래서 얼굴형 자체가 어떤 돌출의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겠고, 그리고 이제 환경적인 요인을 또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습관이 아기 때부터 이제 뭐 혀를 내밀거나 손가락을 오래 빨거나 그런 경우에는 돌출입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좋은 환경이 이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비인후과적인 질환이 있어서 코로 숨을 쉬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로 입을 벌리게 되고 구호흡을 하는 경우는 심한 돌출입이 될 수 있어서 또 치료가 필요합니다.
예.
네. 자, 그러면은 돌출입의 증상이나 여러 가지를 좀 이해하기 쉽게 저희가 화면을 준비했거든요.
예. 예, 예.
화면 한번 보고 얘기 자세하게 나누겠습니다.
예.
잘 배열된 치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우리나라 인구의 약 30%. 그렇다면 나머지는? 입술이 두꺼워 보이고 입술이 붙지 않아 벌어져 있고 웃을 때 잇몸이 많이 드러난다고요? 그렇다면 돌출입일 수 있습니다.
돌출입이 있으면 일단 편안하게 입을 다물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주로 입을 벌리게 되고, 이것 때문에 치아 우식증, 충치나 잇몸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관상 보기 좋지 않아서 일단은 시무룩한 인상, 화가 난 듯한 인상이 될 수 있어서 대인관계에 지장을 주는 그런 외모 컴플렉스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전에는 치아 교정으로 돌출입을 치료하게 되면 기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외모의 변화를 얻기 힘들다는 이유로 수술을 고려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치아 교정 기술이 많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짧은 기간에 그리고 수술로 인한 부작용이나 어떤 통증 없이 효과적으로 돌출입을 교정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교정을 시작한 지 10개월 정도 됐는데 교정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좀 돌출되었던 부분이 가지런하게 고르게 이제 교정이 되면서 그런 안모 변화도 좀 있었고 위아래 맞지 않았던 교합이 맞게 되면서부터 일상생활에도 훨씬 더 이제 불편함이 줄었고요. 또 사람을 대하는 데 대해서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처음에는 수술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무래도 몸에 무리도 많이 가고 하니까 일반 교정보다는 치료 기간이 훨씬 짧아서 지금 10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튀어나온 잇몸뼈를 안으로 넣기 위해서 먼저 교정용 미니 임플란트를 고정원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입천장 안쪽 그리고 치아의 안쪽에 설측 교정장치를 부착해서 교정치료를 하기 때문에 남들은 장치를 전혀 볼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잇몸뼈를 먼저 넣게 되고 그 다음으로 치아를 정교하게 재배열해서 교정치료를 마무리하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돌출입에 쓰이는 교정장치는 기존의 교정장치와 달리 기성품이 아닌 3D 개인 맞춤형 교정장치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혀의 이물감이나 불편감이 훨씬 적고요. 교정장치를 부착하고 나서 흔히 생기던 부자연스러운 발음 문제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잇몸이 보이고 입술이 붙지 않는 부정교합 때문에 사회생활이 불편하셨나요? 그럼 이제 아무도 모르게 치료 가능한 돌출입 교정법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예, 화면에서 지금 그 치료법을 자세히 봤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돌출입 교정을 하는 데 있어서 치아를 교정을 하는 게 아니라 잇몸뼈를 교정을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게 교정이 되는 겁니까?
네.
잇몸뼈가?
잇몸뼈 교정하니까 상상이 안 되시죠?
예. 예, 예.
근데 실제로 돌출입의 주된 원인이 치아가 돌출된 경우뿐만이 아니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잇몸뼈가 돌출되어 있어서 심한 돌출입을 형성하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예.
따라서 이제 최근에는 그 교정장치 그리고 교정치료의 술식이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너무 심한 돌출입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지 않으면 고칠 수 없다, 이런 분들도 사실은 교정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이 있다는 것이죠.
네.
예.
수술에 비하면 당연히 교정이 조금 뭐 마음의 부담도 덜하겠습니다만 사실 근데 교정도 굉장히 기간도 오래 걸리고요.
예, 예.
네.
이게 과연 진짜 내가 원한 만큼의 결과가 나올지 너무 오래 걸리다 보니까 그런 좀 부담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교정법이 좋은 이유를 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장점 같은 거.
예.
네네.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첫 번째로는 이 교정장치가 이제 그 설측 교정장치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입천장 안쪽, 그리고 치아 안쪽에다가 이제 개인 맞춤형으로 제작된 장치를 붙여서 그 치아에다가 이제 힘을 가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잇몸뼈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게 교정력을 가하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장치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교정을 시작하게 되면 이전에 돌출입이 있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입이 튀어나와 있고 입을 다물기가 불편한 경우인데 장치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더 입을 다물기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근데 이 장치는 전혀 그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교정치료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장치를 전혀 볼 수가 없어서 교정치료를 하고 있는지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두 번째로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D로 개인 맞춤형으로 교정장치를 제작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어떤 혀의 이물감, 그리고 이제 발음의 어색함 이런 것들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전에는 양악 수술만으로 어떤 잇몸뼈 교정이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 장치를 통해서 그 돌출된 잇몸까지 수술 없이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외모의 변화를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수술을 안 하기 때문에 당연히 부작용이나 어떤 후유증, 통증이 전혀 없겠죠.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말이죠.
네.
이 치아 교정을 할 때 이제 교정기를 끼고 말씀하셨듯이 교정기를 끼고 있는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지 않습니까?
네.
몇 년씩
그렇죠.
예.
걸리잖아요.
평균적으로 한 2년에서 3년 정도 됩니다.
예, 예. 근데 치아 교정도 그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제 잇몸을 이제 교정을 한다고 하셨으니까 뼈를 말이죠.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더 오래 걸리는 거 아닙니까? 예.
오히려 더 빨리 걸립니다.
오.
네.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제 대부분의 기존의 치과 교정에서 이제 사용하는 치료 방법은 어떤 치아 배열을 먼저 하고 나서 그다음에 돌출 해소가 시작이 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대부분 치료의 전반부 정도 1년 넘게 어떤 치아 배열이 들어가게 되고 이후에는 어떤 잇몸뼈 얼굴의 변화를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잇몸뼈 교정, 돌출입 치료는 잇몸뼈를 먼저 안으로 넣는 것을 시작합니다.
예. 음. 음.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8개월에서 1년 정도가 지나면 돌출 해소는 거의 다 진행이 되고요.
예. 예.
이후에 치아 교정을 이제 정교하게 마무리하는 것으로서 치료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치료가 시작되고 나서 그때부터 안모의 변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8개월에서 1년이면 기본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게 치료 기간이 짧은 건 사실이에요.
예, 예.
하지만 빠른 건 좋지만 그러다 보니까 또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어떻습니까?
그래서 이제 잇몸뼈 돌출이 같이 있는 그런 돌출입의 경우에 치아만 안으로 이제 넣으려고 하면 오히려 이제 문제가 더 생길 수 있겠죠.
예.
그렇지만 이 치료 방법 자체는 이제 뼈에다가 힘을 가하고 치아하고 같이 안으로 돌출을 해소하는 치료를 이제 효과적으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문제점은 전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모든 치료나 이제 뭐 수술을 하게 되면 말이죠.
네.
이제 환자들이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혹시 이 부작용 같은 건 없을까? 이거 하고 나서 말이죠.
네, 네.
그런 걱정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심한 돌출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치료 방법으로 돌출 치료를 하게 되면 수술 없이 교정 치료만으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수술을 하는 경우와 비교했을 때는 어떤 부작용이나 위험이 훨씬 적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음. 예.
그렇지만 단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장치 자체가 입 안쪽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음.
그래서 이제 음식을 특별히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질긴 음식, 뭐 딱딱하고 이제 그런 먹기 좀 씹기 힘든 음식을 드시게 되면 장치가 이제 부분으로 탈락할 수도 있기
예. 아. 음.
아.
때문에 아주 조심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런데 이제 또 일부가 장치가 탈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병원에 내원을 하시게 되면 금방 또 그거를 이제 고칠 수 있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예.
자, 이렇게 잇몸뼈가 튀어나와서 생기는 돌출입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예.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음.
네, 돌출입이나 어떤 그런 이제 부정교합이 있어서 평소에 웃거나 말을 할 때도 손으로 입을 가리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예.
그리고 그런 분들은 당연히 그리고 사회생활이나 그리고 대인관계에 소극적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참지 마시고 교정치료로 충분히 돌출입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치료 방법을 찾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예.
그래서 기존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잇몸뼈 돌출을 고치는 어떤 돌출입 치료 방법은 기존의 치료 방법보다도 훨씬 더 효과적이면서 그리고 안모의 변화를 보실 수 있고 또 비교적 단기간에 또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겠고요.
예. 음. 음.
장치 자체가 전혀 바깥으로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직장인들, 성인들한테는 정말 맞춤형 그런 치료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자신의 증상에 맞는 그런 치료법을 찾으셔서 어떤 자기 외모 콤플렉스 그리고 돌출입으로 인한 어떤 입을 계속 벌리게 되고 그러면 구강 건조도 많이 심해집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이제 해소를 하시고 즐겁게 자신감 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음. 음. 어차피 뭐 자기 콤플렉스가 해소가 되니까 대인 관계에서도 상당히 예, 자신감을 갖게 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돌출입 얘기 오늘 이제 주제로 했는데 말이죠. 하는 동안에 저도 이제 입 튀어 나와 보일까봐 괜히 신경이 쓰였어요. <laughs> 아, 아무튼 잘 들었고 말이죠. 요거 하나만 질문 더 드릴게요.
네.
그 어린 아이 때 그 젖꼭지, 가짜 젖꼭지 물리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거 물리면 뭐 돌출입 된다고 그러는데 그거 사실인가요?
네. 실제로 이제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보면은 이제 젊은 엄마분들께서 아이들한테 가짜 젖꼭지를 이제 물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예. 음. 예, 예.
이제 그거를 오래 하게 되면, 오랫동안 사용이 지속되게 되면은, 개방교합도 생길 수 있고, 당연히 돌출입도 생길 수 있고, 부작용이 많이 생길 수
음. 아, 그렇습니까?
그 오래라는 게 어느 정도까지인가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젖병을 떼기 이제 전까지는 어차피 이제 젖병을 물어도 이제 그걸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사용을 하시고 그 이후에는 젖병을 떼는 거와 동시에 이제 그걸 끊어주시는 것이
음.
음,
아이 얼굴도 예쁘게 하고 그리고 부정교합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음. 아, 관심이 가죠?
네.
예. 제가 잘 물어봤죠?
<laughs> 저는 아직 애기 젖병 가끔 물리거든요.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갑자기 정신이 번뜩 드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제가 잘 물어봤지 않습니까? 예. 자, 오늘, 이 돌출입에 대해서, 치아 관련 돌출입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박현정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뭐 우리 치아는 예로부터 오복 중에 하나. 이 입이 불편하면 잘 먹질 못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러면 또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자신의 어떤 그 콤플렉스라든가 건강 그런 것도 물론 다 중요합니다. 또 지난주에 했던 그 뭐였죠? 지지난주에.
네네.
예.
그, 주걱턱에 대해서도 했었고요.
아, 주걱턱 했었죠.
네.
그리고 오늘 이제 돌출입 이런 것도 교정이 된다면 대인 관계에서 그만큼 또 이제 자기가 자신감을 갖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